할렐루야. 예수님의 사랑으로 성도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지금 세상을 떠난 작가 박경리 씨의 필생의 역작인 토지는 한국 문학사의 걸작입니다. 그동안 많은 소설을 보았지만 한국 문학에서 토지는 누구도 넘볼 수 없는 위치를 점하고 있습니다. 처음 토지를 보았을 때 저는 우리나라에 이런 작가가 있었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민족의 한과 정서를 너무 잘 표현했을 뿐만 아니라 소설에 나오는 한 사람 한 사람의 성격 묘사가 너무나 탁월했기 때문입니다. 특히 초반부에 나오는 용이와 월선의 이야기는 너무나 애절하고 안타깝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성경을 보다 보면, 특히 예수님의 말씀을 보다 보면 우리 예수님은 더 탁월한 이야기꾼이시라는 느낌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 내용 중에 하나가 오늘의 말씀입니다. 더구나 토지의 이야기는 사람들이 살아가는 이야기라면 예수님의 말씀은 깊은 교훈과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하는 이야기니 더욱 놀라울 따름이죠. 어느 날 나서기 좋아하는 베드로가 예수님께 질문을 했습니다. 그때 베드로가 나와 이르되 주의 형제가 내게 죄를 범하면 몇 번이나 용서하여 주리이까? 일곱 번까지 하오리이까? 평소에 예수님께서 용서에 관한 말씀을 많이 하셨습니다. 그러자 베드로가 조금은 짓궂은 질문을 한 것이죠. 얼마나 많이 용서해 주냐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한술 더 떠서 이처럼 대답하셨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게 이르노니 일곱 번뿐 아니라 일곱 번을 일흔 번까지라도 할 것이니라. 일곱 번을 일흔 번까지 하라는 것은 모두 사백구십 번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단순히 사백구십 번만 말씀하신 것이 아닙니다. 칠이라는 숫자는 이스라엘에서 완전을 뜻하는 숫자이기에 용서에는 한계가 없다는 말씀이죠. 그리고 예수님 이어서 기가 막힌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어떤 사람이 주인에게 만 달란트를 빚졌습니다. 그런데 주인이 종이 갚을 길이 없자 불쌍히 여겨서 만 달란트를 다 탕감해 주었습니다. 그러니까 종이 얼마나 좋았을까요? 그런데 빚을 탕감받은 종이 길을 가다가 자신에게 백 데나리온 빚진 동료를 만났습니다. 그런데 만 달란트나 탕감받은 종은 백 데나리온의 빚을 갚지 않는다고 동료를 옥에 가두어 버린 겁니다. 여러분, 만 달란트와 백 데나리온은 비교조차 할 수 없는 차이의 금액입니다. 이런 못된 종이 어디 있나요?
자신은 자신에게 엄청난 은혜를 입었는데 그는 동료에게 은혜는커녕 오히려 악을 행한 겁니다. 예수님은 이야기를 이렇게 마무리하시죠. 이에 주인이 그를 불러다가 말하되 악한 종아, 네가 빌기에 내가 네 빚을 전부 탕감해 주었거늘 내가 너를 불쌍히 여긴 것 같이 너도 네 동료를 불쌍히 여김이 마땅하지 아니하냐 하고 주인이 노하여 그 빚을 다 갚도록 그를 옥졸들에게 넘기니라. 너희가 각각 마음으로부터 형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나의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에게 이와 같이 하시리라. 이 비유는 예수님 믿는 성도에게 너무나 적절한 비유입니다. 우리가 예수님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내가 주님을 위해서 어떤 대단한 일을 해서 구원받지도 않았습니다. 주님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나를 위해 죽으심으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그러니 모든 그리스도인은 주인 예수님께 만 달란트 이상의 빚을 졌습니다. 아무리 만 달란트가 큰다 한들 예수님의 생명값만 하겠습니까? 그러니 그리스도인은 살면서 나에게 죄 지은 사람을 용서해야 됩니다. 주님이 나를 용서하신 것처럼 나도 그를 용서하기를 주님이 원하신다는 거죠. 그러니 여러분, 세상 사람들에게는 죽을 놈이 있을지 몰라도 그리스도에는 죽일 놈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아무리 내 마음에 안 들고 왜 사람이 저럴까 하는 생각이 들어도 미워하지는 마십시오. 그럴 수도 있나 생각하지 말고 그럴 수도 있지 생각하십시오. 그때 주님이 기뻐하시고 여러분도 행복해집니다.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을 통해 주님의 뜻을 분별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권하심으로 우리에게 사랑의 빚을 지게 했으니 우리도 사랑하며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